자, 업비트 기준 도지코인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 같은 경우 거래대금도 가장 많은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 이 밈코인의 대장이자 일론 머스크와 함께 하고 있는 코인인데, 지금 현재 도지코인 큰 상승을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해주었다가 지금 현재 추가 하락 가능성이 제기되는 가운데 지금 백삼십 원이 뚫리고 지금 백이십 원 후반대에서 지금 머물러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오히려 지금 같은 타이밍에 흔들리지 말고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전문가가 잡아주는 타점들 미리미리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여기서 추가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앞으로 계속해서 연말 연초 상승장을 이어갈 것으로 보고 있으니 꼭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이 저점 타이밍 한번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이어서 금일 도지코인 관련 이슈는 무엇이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우선 금일 도지코인 관련 뉴스 기사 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제목을 보시게 되면 도지코인 채굴업자 매도 압력 추가 하락 가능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어서 기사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도지코인이 시월 이후 회복세를 이어가는 가운데 채굴업자들이 보유 자산의 상당 부분을 매도하고 있어 추가 하락 가능성이 제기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십이월 십이일까지 도지코인 채굴업자들의 보유량 사십사억 도지로 감소했는데, 이는 삼 주 동안 이억 사천만 개 이상 토큰을 판매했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지난 십이일과 십삼일 사이 채굴업자들의 보유량이 다시 천만 개 증가하면서 채굴업자 자산의 순유출, 순유입으로 전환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듯 지금 현재 도지코인은 독보적인 자리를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횡보기간 없이 다른 alt들 상승 후에 크게 떨어지거나 횡보기간을 길게 가져가지고 있었는데, 이 도지코인만 유일하게 정말 꾸준하게 상승을 계속 해주다가 지금 현재 소폭 하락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와 있는데, 이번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 출시와 함께 결제 방식으로 이 도지코인을 채택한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이번에 공식적인 발표는 아니었지만 관련 코드를 웹사이트에 업데이트하면서 곧 도지코인의 시대가 열릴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여기서 다시 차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앞으로 갈 가격 대비하여 지금도 늦은 가격이 아니고 지금보다 소폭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보이시는 이러한 저점들은 이 밑으로 더 이상 깨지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올라갈 가격 대비하여 보다 리스크가 적은, 그러니까 손익비 좋은 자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번 하락에 흔들리지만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앞으로 다가올 머스크의 호재들과 이 도지코인의 호재들까지 함께 해준다면 정말 지금보다 열 배는 우습고요, 백 배는 가뿐하게 넘어가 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저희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런 자리 놓치지 마시고 저희 전문가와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십일월 삼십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잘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리면서 이만 천 원 이하의 매수, 이만 오천 원의 매도, 비중은 오십 퍼센트 추천드렸고요. 매수 근거를 보시게 되면 large 에이비씨 상승을 해야 함에도 이전 고점을 뚫지 못했고 내려오는 조정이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왔을 때 다시 재진입해 이전 매물 대 부근에서 매도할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찍고 단기 에이비씨 파동이 나오는 구간에서 이 전 고점을 뚫지 못하고 조정을 한번 받았고요. 이제 다시 언제 올라가야 되는지 봐야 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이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에서 형제 코인인 비트코인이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그에 따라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에서 다시 진입을 하여 이렇게 다시 한번 단기 에이비씨 파동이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고요. 실시간으로 계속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인 이만 오천 원대 부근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안전하게 이만 오천 원 이하의 매도가를 안내 드렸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정확하게 십일월 삼십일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현재 이 부분에서 이렇게 체결이 됐을 겁니다. 자, 그래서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는 결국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와서 이전 고점 이만 사천 원을 뚫는 약 이만 오천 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고 최근에 이렇게 매도가 실제로 됐습니다. 그 이유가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조금 빠진 상황에서 이전 고점보다는 힘을 발휘하고 그 이상은 못할 것으로 생각을 하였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 가격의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최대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다들 하루아침에 단타로 가져가신 상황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인, 이 비트코인 골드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 현재 정말 많이 있고요. 지금 같은 시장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과 문자 한번 같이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알아서 타점 잡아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뭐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계속해서 호재든 악재든 이슈들이 매일같이 등장을 하고 있고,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일론 머스크가 계속 도지코인과 함께하고 있으니 내년에 있을 비트코인 반감기, 즉 비트코인의 발행량이 절반이 됨에 따라 이 가격 상승을 예측하고 있고 공급에 비해 수요가 압도적으로 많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말인 즉 지금 도지코인은 아마 현 시점이 가장 저렴한 코인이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고요. 지금 코인판 흐름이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시점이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확실하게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코인의 영향력들이 점점 넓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밈코인 대장 도지코인은 현재 가장까지는 아니더라도 앞으로 올라갈 가격 대비하여 현재 가격은 매우 좋은 가격대로 보이고요. 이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고 있는 이 도지의 가격이 단기간 안에 일 달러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 대비 약 열두 배 정도는 무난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입장을 해주시고요. 언제 어떻게 어떤 조정을 주고 누가 잃고 누가 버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혼자 하시는 것보다 반드시 저희 소통방에서 반드시 저희 소통방에서 전문가와 함께 다 같이 움직여 보시는 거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현재 저희 무료 소통방 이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 또한 같이 자리 잡아보면서 정말 올해 구월부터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률 또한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시장, 이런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이거 다 전부 무료로 지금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들 놓치지 마시고 꼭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